관악고 이천이십일 년 일 학년 이 학기 기말고사 십이 번 문제입니다. 네, 열다섯 개 점이 이제 그림과 같이 있는데 직선의 개수를 찾아라 했어요. 자, 일단은 열다섯 개 점을 모두 연결해서 직선을 만들어 주면은 네, 전체 개수가 이렇게 나오죠. 일단 전체 개수는 네, 백오 개 이렇게 됩니다. 근데 우리가 여기서 할 건 항상 겹치는 거 빼줘야 되니까, 자, 일단 여기 위에 있는 줄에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점 가지고 만들어질 수 있는 직선의 개수는 총 열 개가 되겠죠. 열 개. 그럼 그 열 개가 한 줄, 두 줄, 세 줄 있으니까 우리가 일단 빼야 되는 거는 네, 서른 개를 일단 빼줄 거예요. 그 다음에 하나, 둘, 세 개, 요 세로로 세 개 있는 거에서 또 두 개씩 뽑아주면은 총 직선이 세 개 만들어지죠. 근데 그게 다 겹치니까 일단은 다 빼줄 거예요. 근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세트 빼주니까 총 열다섯 개를 빼주겠죠. 자, 그러고 나면은, 아이고, 그러고 나면은 이제 다 빼버렸으니까 다시 원래 어떻게 한 줄 얘네들은 채워줘야 된다, 그쵸? 그래서 한 줄 이렇게 일단 채워주고, 그러면은 총 세 개가 채워질 거고, 그러고 나서 이렇게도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가 채워줘야 됩니다. 자, 근데 아직 더 빼야 될 게 있어요. 뭐냐면 대각선 방향이에요. 대각선 방향. 대각선 방향으로 어, 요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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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 또 요렇게, 요렇게, 요렇게 해서 총 몇 개? 여섯 세트. 그럼 여섯 세트가 총 세 개 중에서 두 개를 선택해서 요렇게 하나 만들어진 경우를 다 빼버리면은 열여덟 개를 또 빼야 됩니다. 그러고 다시 한번 이 여섯 개를 또 다 빼버렸으니까 더 해줘야 되겠죠. 자, 그럼 과연 여기서 다 뺀 걸까? 또 아니죠. 왜? 또 요렇게 대각선 연결하는 경우도 삼십이가, 삼십이가 또 몇 개 세트 있어요. 이렇게 두 개 세트가 있는 거죠. 되게 꼼꼼하게 살펴봐야 됩니다. 그러면 총 여섯 개를 또 빼주고 다시 이렇게 다 뺀 거에서 두 개를 더 해줘야 합니다. 아, 그러면은, 어, 모든 경우에 대한 카운팅을 내가, 어, 다 했다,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네요. 자, 그러면 한번 계산해 봅시다. 처음에 백오 개에서 요 사십오 개를 빼게 되면은 네, 육십 개가 되고, 거기다 차례대로 여덟 개 더하고 여덟 개 더하고 이십사 개를 빼는 거죠. 그럼 십육 빼기 이십사 하면은 마이너스 팔이 되고, 최종적으로 네, 오십이. 정답은 사 번입니다.